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별책룸입니다. 그런데요. 좋은 사람으로 살려고 다 내보인 인생은 노년에 반드시 당신을 외롭게 만듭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자식에게 솔직하게 말했는데 오히려 관계가 무거워진 순간, 친구에게 내 형편을 말했더니 묘하게 거리가 생긴 느낌, 나이 들어 약해진 모습을 보였더니 사람들이 하나둘 멀어지는 기분이요. 젊을 때는 솔직함이 미덕이었습니다. 속마음을 털어놓으면 관계가 깊어지고 어려움을 나누면 위로를 받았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정반대가 되더라고요. 이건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다만 드러낸 것과 숨겨야 할 것을 구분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60대 이후의 삶에는 60대 이후의 규칙이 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볼게요. 60대 이후 평온한 노후를 위해 반드시 숨겨야 할 것들입니다. 이건 거짓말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나 자신을 지키고 품격 있는 말년을 보내기 위한 지혜입니다. 젊을 때의 솔직함과 노년의 침묵은 다릅니다. 하나는 관계를 쌓는 도구였고 하나는 자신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오늘 세 가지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내가 솔직할수록 외로워졌는지가 딱 한 문장으로 정리될 겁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말하지 않아도 존중받는 노년을 시작하실 거예요. 나이 들어 말이 줄어드는 건 비밀이 많아서가 아니라 지킬 인생이 많아진 사람입니다. 이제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재산. 세 번째입니다. 재산 이야기는 안부가 아니라 계산의 시작입니다. 물론 모든 경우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하지만 경험상 10명 중 7명은 그렇더라고요. 저는 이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연금 얼마 나와요? 집값 많이 올랐죠? 예금은 어디 넣어뒀어요? 같은 질문들이요. 처음엔 관심인 줄 알았습니다. 아, 내 노후를 걱정해주는구나 싶었죠. 그런데 자꾸 듣다 보니 뭔가 계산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눈빛이 미묘하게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은퇴 후 친구 모임에서 퇴직금 꽤 받았다고 한번 말씀하셨대요. 그냥 좋은 일이 있어서 나눈 이야기였답니다. 그런데 그 뒤로 모임 회비는 늘 그분 몫이 되었어요. 이번엔 내가 내라는 말이 점점 당연해졌고 누가 어려우면 내가 도와줘라는 말을 듣기 시작했답니다. 심지어 빌려달라는 사람도 생겼대요. 본인은 나눠주고 싶어서 말한 게 아닌데 그 한마디 때문에 평생 지갑 역할을 하게 된 겁니다.
더 안타까운 건 나중에 요즘 좀 어렵다고 하니까 믿지 않더래요. 전에 그렇게 많이 받았잖아. 다 어디에 썼어? 이런 말까지 들었답니다. 한번 드러낸 재산은 평생 당신을 따라다닙니다. 심리학자 에이브러햄 매슬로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안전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타인의 안정을 위협으로 느낀다. 무슨 뜻일까요? 내가 여유롭다는 말을 들은 사람은 자신의 불안정함을 더 크게 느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질투로, 질투는 기대로, 기대는 원망으로 변합니다. 재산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비교하고 질투하고 기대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인간의 본능이 그렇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배고픈 사람 앞에서 배부름을 말하는 건 잔인함이 아니라 어리석음입니다. 저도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어요. 아는 분이 적금이 만기돼서 목돈이 좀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자동으로 계산이 들어가더라고요. 얼마나 됐을까? 나보다 많을까? 나는 왜 저렇게 못 모았지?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분을 볼 때마다 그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도 이럴 때가 있더라고요. 누가 요즘 주식으로 좀 벌었다고 하면 부러운 마음에 얼마나 벌었어요? 라고 물었던 적이요. 그 질문이 상대를 얼마나 불편하게 했을지는 그때 몰랐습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상대가 내 재산 상황을 물었을 때 대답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관찰하세요. 침묵이 오고 시선이 달라지고 다음 만남부터 미묘하게 부탁이나 기대가 생기는지 보세요. 이번엔 내가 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거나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라는 말이 편하게 나온다면 그건 신호입니다. 이 패턴이 보이면 재산 이야기는 더 이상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럴 땐 그냥 살 만큼은 돼요 라거나 남들 다 그렇지 뭐 정도로 말하면 됩니다. 아니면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라고 얼버무려도 괜찮아요. 다 털어먹었어요 정도로 우스갯소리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구체적인 금액은 절대 말하지 마세요. 1,000만 원 정도, 몇백 정도 이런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건강 이야기로 방향을 돌리는 거죠. 돈은 별로인데 건강은 괜찮아요. 재산보다 건강이 재산이죠. 이렇게요. 60대 이후의 재산은 늘리는 것보다 숨기는 것이 기술입니다. 가진 게 많아도 문제고 적어도 문제입니다. 가장 안전한 금액은 아무도 모르는 금액입니다. 재산을 말하는 순간 당신은 사람이 아니라 숫자가 됩니다.
두 번째, 자녀를 위한 희생과 기대. 두 번째입니다. 부모의 희생을 아는 자식은 고마워지기보다 무거워집니다. 물론 모든 경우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각 가정의 상황과 관계는 다 다르니까요. 그런데 제가 주변에서 본 대부분의 경우는 이랬습니다. 저는 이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너희 위해 내가 얼마나 참고 살았는지, 이 모든 건 다 너희 거다. 이런 말들이 자꾸 입 밖으로 나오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명절이나 자녀 생일 같은 날이요. 마음이 뭉클해지면서 그때 내가 하는 이야기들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을 하고 나면 왠지 자식들 표정이 어두워지는 걸 느낍니다. 한 어머니가 자녀들에게 말씀하셨답니다. 엄마는 평생 너희만 보고 살았어. 내 꿈도 포기하고 하고 싶은 것도 다 참고 아빠가 힘들게 해도 이혼 안 하고 버틴 건 다 너희 때문이었어. 자식들은 처음엔 미안해 했대요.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죄송해요. 이렇게요. 그런데 그 말이 반복될수록 변화가 생겼답니다. 전화도 뜸해지고 방문도 줄어들었어요. 자식 하나가 어머니께 이렇게 말했답니다. 엄마 만나면 숨이 막혀요. 엄마가 희생한 인생을 나는 평생 갚을 수가 없어요. 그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엄마 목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답답해요. 어머니는 사랑을 표현한 것뿐이었는데 자식은 평생 갚아야 할 빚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가족 상담 전문가 버지니아 사티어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부모가 희생을 말하는 순간 그것은 사랑의 증거가 아니라 부채의 청구서가 된다. 자녀는 부모의 희생을 갚을 수 없습니다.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고 부모의 희생을 요구한 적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 무게를 아는 순간부터 자식은 빚진 사람처럼 살게 됩니다. 그리고 더 슬픈 건 그 빚을 갚으려 해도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돈으로 갚자니 부모는 돈이 문제가 아니야 라고 하시고 시간을 내자니 내 일이나 해라고 하시죠. 결국 자식은 평생 갚을 수 없는 빚에 짓눌려 사는 겁니다. 또 다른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 집은 다 너희 거다. 내 통장도 너희 거다. 내가 죽으면 다 너희 거니까 걱정 마라. 이런 말들이요. 이것도 부담입니다. 자식 입장에선 그러니까 나보고 어쩌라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효도를 강요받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부모가 건강할 때는 괜찮은데 나중에 요양원이나 병간호 문제가 생기면 이 말이 무기가 됩니다. 내가 너희한테 다 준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돌봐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주는 것도 조건이 되고 사랑도 거래가 됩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도 이럴 때가 있더라고요. 마음이 서운할 때면 내가 너 키우느라 얼마나 이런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던 적이요. 특히 자식이 바쁘다고 연락이 뜸할 때 그 섭섭함을 어떻게든 표현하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그 말을 삼켰을 때와 했을 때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릅니다. 삼켰을 때는 자식이 나중에라도 편하게 연락하는데 했을 때는 자식이 죄책감으로 억지로 연락하더라고요. 그 차이를 느꼈습니다. 확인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자녀에게 너희 위해 이렇게 했다고 말한 후 자녀의 반응을 보세요. 감사보다 침묵이 길어지고 다음 연락이 뜸해진다면 그 말은 사랑이 아니라 부담으로 들린 겁니다. 자녀가 전화할 때 목소리가 무겁거나 대화가 금방 끝나거나 바빠서라는 말이 자주 나온다면 신호입니다. 방문 횟수가 줄고 방문해도 빨리 가려고 한다면 그건 회피입니다. 그럴 땐 말을 바꿔보세요. 그때는 나도 즐거웠어라거나 부모 노릇하면서 나도 배웠어라고요. 내가 잘 커줘서 고마워라고 말하는 것도 좋습니다. 너희 위해 이걸 했다가 아니라 너희와 함께여서 행복했다로 바꾸는 거죠. 이 집은 너희 거다가 아니라 내가 쓰다 남으면 너희가 쓰면 되지로요. 희생은 마음속에만 간직하고 자녀에게 기대를 표현하지 않는 겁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식에게 빚을 지우는 게 아니라 날개를 달아주는 겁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날아갈 수 있게요. 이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사랑은 갚아야 한다고 느끼게 하는 사랑입니다. 부모의 희생을 알게 된 자녀는 고마워지기보다 점점 무거워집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하셨나요? 아, 맞아. 우리 집 누가 그랬지 하거나 내 친구 중에 저런 사람 있어 하고 주변 누군가를 떠올리셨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나는 안 그런데 남들이 나한테 그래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진짜 의미는 남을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나 자신을 지키는 이야기예요. 내 노년, 내 평온, 내 존엄을 소중히 여기는 법입니다. 남이 어떻게 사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입니다. 그리고 가끔은 나 자신도 돌아보게 됩니다. 혹시 나도 누군가에게 너무 많이 드러내진 않았을까? 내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오히려 관계를 무겁게 만들진 않았을까? 내 재산 이야기가 누군가를 불편하게 하진 않았을까? 생각해보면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요즘 힘들다고 털어놨더니 그 사람이 점점 부담스러워하는 걸 느꼈거든요. 내 자식에게 엄마가 너 키우느라 고생했다고 했더니 자식이 점점 무거워지는 것도 봤고요. 괜찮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요. 중요한 건 이제부터입니다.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숨길지 그 지혜를 배워가는 거죠. 나이 들수록 배우는 건 말하는 법이 아니라 침묵하는 법입니다. 젊을 때는 말을 잘하는 게 능력이었다면 나이 들어서는 말을 참는 게 능력입니다. 관계는 마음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기준으로 정리하는 겁니다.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나의 경계를 세우세요. 그게 어른의 지혜입니다. 세 번째, 약점과 외로움. 첫 번째입니다. 약함을 말하는 순간 사람들은 위로보다 거리를 택합니다. 물론 모든 경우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다릅니다. 저는 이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요즘 많이 약해졌어. 사실 혼자 있으면 외로워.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 이런 말을 했을 때 상대의 표정이 묘하게 변하는 순간이요. 처음엔 에이, 그럴 리가요. 괜찮으시겠죠? 이런 위로를 해줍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연락이 뜸해지더라고요. 한 어르신이 친구 모임에서 말씀하셨대요. 요즘 혼자 집에 있으면 너무 외로워. 사실 우울증 약도 먹고 있어. 잠도 잘 안 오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어. 친구들은 그날 힘내, 우리가 있잖아. 자주 만나자. 이렇게 토닥여 줬답니다. 그분도 위로받은 기분이 들었대요. 역시 친구들이 있어서 든든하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모임에 부르는 횟수가 줄었대요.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답니다. 다들 바쁜가 보다 했죠. 그런데 나중에 한 친구가 솔직하게 말해줬대요. 요즘 우울해하시니까 조심스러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자칫 괜한 말 했다가 더 우울하게 만들까봐 걱정돼. 그래서 모임에 부르는 게 조금 이렇게요. 외로워서 말했는데 그 말 때문에 더 외로워진 겁니다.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 요청이 부담이 되어 사람들이 떠난 거죠. 사회심리학자 로버트 치알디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강한 사람에게 끌리고 약한 사람으로부터 본능적으로 거리를 둔다. 냉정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건 인간 본성입니다. 진화 심리학적으로 인간은 강한 개체와 연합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약한 개체는 자신의 생존에 도움이 안 되거나 오히려 부담이 되기 때문이죠. 약함은 동정을 부릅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관계는 만들지 못합니다. 동정은 순간이지만 관계는 지속이거든요. 처음엔 불쌍해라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야 가 됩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도 이럴 때가 있더라고요. 누가 계속 외롭다, 힘들다 하시면 처음엔 걱정되는데 시간이 지나면 슬그머니 연락이 부담스러워지더라고요. 전화하면 또 우울한 이야기 들어야 하나, 만나면 위로해줘야 하는데 내 기분은 안 좋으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미루게 되고 나중엔 아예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제 자신도 놀랐습니다. 나도 이렇게 냉정한 사람이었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인간의 본능이더라고요. 에너지가 소모되는 관계는 본능적으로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외로움을 느끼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누구나 나이 들면 외롭습니다. 배우자가 먼저 가시거나 자식들이 독립하거나 친구들이 하나둘 떠나가면 당연히 외로운 겁니다. 문제는 외로움을 말해서 사람이 올 거라 믿는 것입니다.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외로움을 말하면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라 떠납니다. 당신의 외로움을 채워줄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부담을 느끼고 거리를 두는 거죠. 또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 건강이 안 좋아. 병원 다니느라 바빠. 약을 여러 개 먹어 이런 말들이요. 이것도 비슷합니다. 처음엔 걱정해주지만 자주 들으면 피곤해집니다. 한 어르신은 매번 만날 때마다 자신의 병 이야기를 하셨대요. 어디가 아프다. 어느 병원에 갔다. 무슨 약을 먹는다. 친구들은 처음엔 괜찮으세요? 많이 아프세요? 이렇게 물었답니다. 그런데 매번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니까 나중엔 대답도 건성이 되고 모임에도 안 부르게 됐대요. 또 병 이야기 들으면 기분 다운돼 이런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내가 약한 모습을 보인 후 상대의 연락 빈도를 세어보세요. 줄어든다면 그건 배려가 아니라 회피입니다. 3번 연속이라면 그 앞에선 강해 보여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모임 후의 분위기를 살펴보는 겁니다. 내가 힘든 이야기를 한 후에 모임 분위기가 무거워지고 다들 빨리 헤어지려고 한다면 그건 신호입니다. 다음 모임 약속이 잘 안 잡힌다면 확실한 신호고요. 그럴 땐 말을 바꿔보세요. 요즘 건강관리 중이에요 라고 하거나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라고요. 나이 들수록 할 게 많네요 라고 말하는 것도 좋습니다. 외롭다는 말 대신 요즘 혼자 시간 보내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라고 하세요. 약해졌다 대신 예전보다는 여유롭게 사는 법을 알겠어요 라고요. 프레임을 바꾸는 겁니다.
약함을 성장으로, 외로움을 여유로 바꾸는 거죠. 약점은 일기장에만 쓰고 외로움은 산책으로 풀고 사람들 앞에선 담담하게 있는 겁니다. 강한 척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담담하게, 평온하게 있으면 됩니다. 요즘 어때요? 라고 물으면 그냥 평범하게 지내고 있어요 라고 하세요. 건강은 어때요? 라고 물으면 나이가 파는 거죠 뭐 라고 하고요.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는 겁니다. 약함을 계속 드러내면 당신은 동정의 대상이 되지 존중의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60대 이후 가장 큰 재산은 강한 척이 아니라 약함을 숨기는 품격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재산은 가장 안전한 금액으로 모른다고 하세요. 누가 연금이 얼마냐고 물으면 그냥 살 만큼은 돼요 라고 하세요. 집값이 올랐냐고 물으면 남들 다 그렇지 뭐라고 하고요. 구체적인 숫자는 절대 말하지 마세요. 1,000만 원도 억도 말하지 마세요. 대신 건강 이야기로 방향을 전환하세요. 돈은 별로인데 건강은 괜찮아요. 재산보다 건강이 재산이죠. 이렇게요. 통장 잔고는 배우자 외에는 아무도 모르게 하세요. 자식에게도 구체적으로 말하지 마세요. 걱정 마, 엄마 아빠 먹고 살 건 있어 정도면 충분합니다. 내 형편은 나만 아는 게 가장 편하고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 자녀에겐 기대 대신 격려를 하세요. 너희 위해 이렇게 했다 대신 그때는 나도 즐거웠어라고 하세요. 이 집은 다 너희 거야 대신 내가 쓰다 남으면 너희가 쓰면 되지라고요. 희생은 마음속에만 간직하고 입 밖엔 내지 않는 겁니다. 자식이 효도하면 고맙다고만 하세요. 당연한 거지 같은 말도 하지 마세요. 당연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고맙다면 충분합니다. 자식이 바빠서 연락 못하면 이해해 주세요. 바쁘구나. 건강 챙겨라고 하세요. 엄마는 외롭다. 너희는 엄마 생각 안 하지. 이런 말 하지 마세요. 그 말이 자식을 더 멀어지게 합니다. 세 번째, 약점은 일기장에, 강함은 얼굴에 담으세요. 외롭다는 말 대신 바쁘게 지낸다고 하고, 약해졌다 대신 건강관리 중이라고요. 우울하다는 말 대신 요즘 생각이 많아라고 하세요. 사람들 앞에선 담담하게 있는 겁니다. 특별히 밝게 웃을 필요도 없고 힘든 티를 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평온하게, 잔잔하게 있으면 됩니다. 정말 힘들면 전문가를 찾으세요. 상담사, 심리치료사, 의사. 이분들은 당신의 약함을 들어줄 의무가 있고 능력도 있는 사람들입니다. 친구는 위로해 줄 수 있지만 치료해 줄 수는 없습니다.
일기를 쓰세요. 외로움, 슬픔, 화, 불안, 이런 감정들을 글로 쓰세요. 말로 하면 부담이 되지만 글로 쓰면 치유가 됩니다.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아도 됩니다. 쓰고 버려도 됩니다. 그 행위 자체가 카타르시스입니다. 산책을 하세요. 혼자 걸으면서 생각을 정리하세요. 자연을 보세요. 하늘을 보고 나무를 보고 바람을 느끼세요. 외로움은 사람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자연으로 채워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걸 계속 무시하고 다 드러내고 살면 당신은 노년의 사람은 많은데 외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숨기는 건 거짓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마지막 존엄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나는 이미 다 말해버렸는데 이미 늦은 건 아닐까? 이미 관계가 다 망가진 건 아닐까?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과거가 아니라 오늘부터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말을 조금씩 줄이고 경계를 세우기 시작하면 됩니다. 사람들은 금방 잊습니다. 당신이 과거에 뭐라 했는지는 기억 못해도 지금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는 기억합니다. 지금부터 바뀐 모습을 보여주면 사람들도 당신을 새롭게 보기 시작합니다. 예전에 재산 이야기 많이 했다고요? 이제부터 안 하면 됩니다. 자식에게 희생 이야기 많이 했다고요? 이제부터 격려하면 됩니다. 약한 모습 많이 보였다고요? 이제부터 담담하게 있으면 됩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바뀐 당신을 보게 됩니다. 요즘 좀 달라지신 것 같아 전보다 편안해 보이세요. 이런 말을 듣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당신이 말을 줄이면 사람들이 더 궁금해합니다. 다 드러내면 관심이 없는데 숨기면 궁금해하는 게 사람 심리거든요. 철학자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알지 못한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아는 걸 다 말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묻어나는 게 진짜 지혜입니다. 나이 들수록 말이 줄어드는 건 비밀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할 말이 없어서도 아니고 사람들이 싫어서도 아닙니다. 지킬 인생이 많아진 사람입니다. 지키고 싶은 평온, 지키고 싶은 존엄, 지키고 싶은 품격이 생긴 거죠. 60대 이후의 삶은 쌓는 게 아니라 지키는 겁니다. 더 많이 갖는 게 아니라 덜 잃는 거예요. 더 많이 말하는 게 아니라 덜 드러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진짜 평화가 옵니다. 말을 많이 할 때는 몰랐는데 말을 줄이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설명하고 변명하고 이해시키려 애쓰지 않아도 되니까요. 지키려 애쓰다 지칠 때는 조용히 경계를 세워도 괜찮습니다.
오늘 세 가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재산은 숨길수록 안전하다는 것, 자녀에겐 희생 대신 격려를 해야 한다는 것, 약점은 일기장의 강함은 얼굴에 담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남들에게 차갑게 대하라는 게 아니었어요. 거짓말을 하라는 것도 아니었고요. 나를 지키고 품격 있는 노년을 유지하기 위한 작은 지혜였을 뿐입니다. 젊을 때는 솔직함이 미덕이었습니다. 다 드러내고, 다 나누고, 다 함께하는 게 좋은 관계였죠. 하지만 60대 이후는 다릅니다. 이제는 선택하고, 거르고, 지키는 게 지혜입니다. 모든 것을 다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보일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의 재산, 당신의 희생, 당신의 약점. 이것들은 당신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나이 들수록 배워야 할 예의는 단 하나입니다. 나 자신에게 무례하지 않는 것. 나 자신에게 무례하지 않는 법. 그건 나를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 겁니다. 내 가치를 함부로 말하지 않는 거고, 내 약함을 함부로 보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부분을 가장 지키기 어려우신가요? 댓글로 한 단어만 남겨주세요. 재산일까요? 자녀일까요? 아니면 외로움일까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별책룸이었습니다.